타임스퀘어의 국내 최초 진출, 전국 십만 세대 공급, 국내 최초 중동개발 사업 진출, 브랜드 상업시설의 개척자. 반도그룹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반도그룹은 이천이십사 년 자산규모 삼조 칠천백억 원, 매출 일조 천오백억 원의 내실 있는 기업입니다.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굵직한 국내외 주거 및 건설 사업을 통해 업계에서는 모두가 인정하는 종합 건설사로 자리매김하고 있죠. 어려운 시장 환경 속에서도 높은 신용평가를 유지하며 재무상으로도 튼튼하고 안정적인 회사로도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에프엔하우징 건설 파워 브랜드 대상에서 중견 건설사 아파트 브랜드 선호도 일 위를 달성하며 브랜드 경쟁력도 검증받았습니다. 반도그룹의 사업 영역을 설명해 드리자면요. 건설사업, 해외 개발사업, 레저사업, 반도문화재단 후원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반도그룹의 핵심, 반도건설은 주택사업, 브랜드 상업시설, 건축사업, 토목사업을 통해 많이 짓는 것보다 바르게 짓겠다는 신념으로 대한민국 건설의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유보라라는 브랜드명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디서 들어봤을 이름이기도 하고 보라색과 연관이 있나 싶기도 하죠. 이제는 주변에 자주 보이고 익숙하지만 또 잘한다고 하기는 어려운 반도건설의 유보라 브랜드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유보라는 반도건설에서 지난 이천육 년 첫 선을 보인 주거 브랜드입니다. Best or All, 당신을 위한 최고이거나 전부이거나 라는 브랜드 슬로건과 함께 고객의 행복 실현을 위한 최고의 주거 공간 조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프리미엄 주거 브랜드 카이브 유보라를 공개하면서 기존 유보라와 차별화된 고급 주거 공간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쯤 본 적이 있는, 아니면 주변에 거주하는 분들이 꼭 있는 반도 유보라. 어떤 점 때문에 고객들에게 인기가 있는 걸까요? 이천육 년 첫 선을 보인 반도 유보라는 지난 이십여 년간 전국에 걸쳐 약 십만 가구를 공급하며 라이프 트렌드를 제시해왔습니다. 반도건설은 신도시뿐만 아니라 전국의 다양한 아파트를 선보여 왔는데요. 지금부터 주요 유보라 단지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단지는 수도권의 대표 신도시인 동탄에 선보였던 동탄 반도 유보라 아이비파크입니다. 약 만 이천 가구를 공급해 하나의 유보라 브랜드 타운을 완성하였으며 동탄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어 소개할 단지는 김포 한강 신도시 반도 유보라입니다. 김포 한강 신도시는 반도건설이 업계 최초로 중소형 오십구 제곱미터에 사 점 오 베이를 적용한 혁신 설계를 선보인 곳인데요.
유보라가 효율적인 구조의 대명사로 자리 잡은 계기가 된 단지입니다. 고양 장항의 새로운 랜드마크가 될 고양 장항 카이브 유보라는 프리미엄 브랜드 카이브 유보라가 처음으로 적용된 단지입니다. 최고 사십구 층 높이의 일산 호수공원view와 프리미엄 커뮤니티 아넥스 클럽, 그리고 반도건설의 새로운 상가 브랜드인 시간의 입점까지 예정돼 있어 새로운 고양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반도건설의 차별화된 설계와 시설은 아파트는 물론 오피스텔과 지식산업센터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평택 고덕국제신도시에 위치한 고덕 유보라 더 크레스트는 최고 사십오 층의 sky view와 고급스러운 외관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가 바로 앞에 위치해 고덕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에코 델타시티 반도 아이비 플래닛은 부산 최대 규모의 지식산업센터인데요. 최근 부산시 강서구의 입주업종 확대로 더 폭넓은 산업군 입주가 가능해지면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카림 라시드와 크랙앤칼, 현대미술이나 산업 디자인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런 세계적인 아티스트들과 반도건설이 협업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반도건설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이런 세계적인 아티스트들과 협업한 브랜드 상가들을 선보였습니다. 카림 라시드는 세계 삼 대 산업 디자이너로 꼽히는 디자이너로 한국에서도 파리바게뜨, 현대카드 블랙의 디자인으로 유명하죠. 이런 카림 라시드와 협업한 상가가 바로 동탄, 일산, 김포, 세종에 위치한 카림 애비뉴입니다. 걸어다니며 휴식을 취하기 좋은 유럽형 스트리트 상가로 각 지역의 대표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했죠. 반도건설은 카림 애비뉴에 이어 크랙앤칼과 협업하여 두 번째 브랜드 상가 파피에르를 선보였습니다. 크랙앤칼은 구글, 애플, 나이키 등 글로벌 기업들과의 협업으로 화제가 되어온 세계적인 팝 아티스트입니다. 파피에르는 크랙앤칼만의 경쾌하고 감각적인 디자인을 통해 예술과 함께하는 쇼핑 경험을 제공합니다. 반도건설에서 세 번째로 선보이는 프리미엄 상업시설 브랜드는 시간입니다. 사람과 공간의 만남으로 완성되는 시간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차분함을 느낄 수 있는 서정적 색채와 여백의 미를 이용한 한국적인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반도그룹의 이야기에 갑자기 세계 대표 도시들이 등장한 이유가 뭘까요? 그 궁금증 지금 바로 풀어드리겠습니다. 반도그룹은 글로벌 디벨로퍼의 대표 주자로 꼽히며 주목받고 있는데요. 두바이, LA, 그리고 뉴욕까지 진출해 다양한 사업을 진행해 왔습니다.
각국 현지에서 K건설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반도그룹의 해외 프로젝트를 소개합니다. 사막에 우뚝 솟은 두바이 유보라 타워는 한국 자본이 투입된 중동 최초의 개발 사업입니다. 반도그룹이 해외 자체 개발 사업에서의 역량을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죠. 두바이 사업은 이후 미국 사업 진출의 발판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후 반도그룹은 미국 엘에이로 진출했습니다. 미국에서의 첫 번째 사업인 LA 더 보라 삼일칠공인데요. 국내 건설사 최초로 토지 매입부터 임대까지 진행한 미국 LA 자체 개발 프로젝트입니다. 더보라 삼일칠공은 한국식 아파트의 혁신 평면 설계와 수납 공간을 가진 한편 고품격 커뮤니티도 적용되었습니다. 이후 국내에서는 K 주거 문화를 세계에 알린 아파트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뉴욕의 심장, 뉴욕의 대표적인 관광지 바로 타임스퀘어죠. 이런 타임스퀘어의 리테일몰을 한국 건설사가 인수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반도그룹의 타임스퀘어몰 인수 소식은 국내 건설사가 미국 현지 시장에서 상징성을 갖는 리테일몰을 직접 매입한 첫 사례인데요. 타임스퀘어가 유명하고 세계적으로 큰 영향력을 가진 곳인 만큼 화제가 되었죠. 타임스퀘어몰 인수에 이어 반도그룹은 국내 건설사 최초로 미국 뉴욕 맨해튼의 최중심에서 주택 리모델링 사업에 진출했습니다. 맨해튼 핵심 번화가인 오십오 번가에 위치한 주상복합 건물을 매입해 K 주거 문화가 접목된 주거 공간으로 리모델링을 진행하는 사업인데요. 엘에이에 이어 뉴욕에서도 또 한 번 K 주거 문화의 위상을 높일 예정입니다. 반도건설은 주택으로 입증한 기술력을 통해 건축사업 부문에서도 창조적인 건축과 공간의 아름다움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문학 박태환 수영장은 국제 수영대회 기준을 완벽하게 충족해 대한민국 대표 수영선수인 박태환의 이름을 더욱 빛나게 하고 있고요. 새로운 글로벌 해양도시로의 도약을 꿈꾸는 부산, 그 중심에선 벡스코에도 반도건설의 도전과 기술이 담겨 있습니다. 반도건설은 주택에서 입증한 시공 능력을 토목사업에도 선보이며 도로, 교량, 철도, 항만 사업으로 쾌속 교통망과 인프라 조성에 일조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의 생활권을 하나로 묶어주는 부산 남항영도 남항대교 공사를 성공적으로 진행하는 한편 신분당선을 정자부터 광교까지 연장하며 광교에서 강남까지 삼십 분 생활권을 조성했습니다. 지금까지 반도그룹의 국내 주요 사업과 글로벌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반도그룹이 건설 사업만 할 거라고 생각하셨겠지만 사실은 아닙니다.
반도그룹은 한국, 미국, 일본에서 세계적인 수준의 레저시설과 한 차원 높은 레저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국내의 경우 뛰어난 예술적 디자인 테크닉과 스코틀랜드 골프 코스를 갖춘 울산광역시의 보라씨씨와 아름다운 자연과 음악, 세 가지 골프 코스 레이아웃으로 주목받는 호법 더크로스비 지씨가 국내 퍼블릭 골프장 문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일본에 자리 잡은 카모 씨씨와 노스쇼어 씨씨가 독창적인 레이아웃과 독특한 미적 감각, 그리고 고급 디자인 테크닉이 어우러진 씨씨로 현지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샌디에이고에는 더크로스비 지씨가 있는데요. 미국의 유명 연예인이자 골프 애호가 빙 크로스비가 만든 골프장을 반도그룹에서 인수한 것입니다. 전설적인 골프 선수 프레드 커플스가 디자인에 참여한 코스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요즘 기업 호감도를 평가하는 중요한 기준 중 하나가 사회적 책임의 이행 여부죠. 공간을 넘어 그 안에 삶을 추구하는 반도그룹은 올해로 설립 육 주년을 맞은 반도문화재단을 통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습니다. 반도그룹은 이천십구 년 지역 주민의 문화가 있는 삶을 가꾸어 나가고자 반도문화재단을 설립했습니다. 반도문화재단이 운영하는 복합문화공간 아이비 라운지는 인근 시민들을 대상으로 무료 전시, 공연, 책 대여를 하며 예술 및 문화활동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지역 예술가를 후원하고 지역 예술 활성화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사회적 소외계층을 돕는 주거환경 개선 후원 사업인 사랑의 집수리 활동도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이천십칠 년부터 매년 일억 원씩 건설 현장에서 부상을 당한 근로자들의 치료비와 생계비를 지원하는 건설 재해 근로자 지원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금까지 총 삼백다섯 명의 건설 재해 근로자가 지원 혜택을 받았다고 합니다. 잘 몰랐지만 늘 우리 주변에 있었던 반도그룹의 스토리 잘 보셨나요? 반도그룹은 공간을 넘어 삶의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한반도를 넘어 해외에서 K건설의 새로운 풍경들을 만들면서 신드롬을 일으키고 차원이 다른 혁신 설계를 선보이고 대한민국 곳곳을 잇는 시공기술력을 바탕으로 도심 생활권을 확장하며 새로운 랜드마크 건축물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동시에 시민들에게는 문화생활의 기회를, 예술인에게는 문화활동의 기회를 제공하며 문화가 숨쉬는 삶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남다른 행보를 걸어온 만큼 앞으로가 더 궁금해지는 반도그룹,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환, 그리고 반도그룹 스토리였습니다.